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SHOWCAR Streaming의 헥터라고 합니다.
하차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포드링컨 분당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지용 대리라고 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이죠. 가격 같은 경우에는
네, 8,480만 원.
저는 일단은 3열 위주로 아마 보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행감, 옵션이요?
옵션도 좋고요.
그거는 제가 확인해 보고. 자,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를 먼저 한번 저희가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헤드레스트 전동이고요. 여러분들 이게 두 개네요, 두 개. 요건 특이하네요. 자, 버튼식 기어 노브. 여기는 버튼식이 아니고요, 피아노라 그러더라고요. 피아노. 위로도 움직이나? 위로는 안 움직이고.
요거는 좀 덜 헷갈리네요.
근데 이거 눌렀을 때 띠리리 피아노처럼 진짜 피아노 건반 소리 나면 재밌겠다. 띵똥 땡똥 이러면서 전국 노래자랑. <laughs> 시트는 생각보다 낮게는 안 내려가네요. 이게 지금 최대 낮춘 거거든요. 우리처럼 타이트하게 앉는 사람은 약간 부족하다. 이게 미국 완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운전하는 애들.
아, 그거 너무 너무 할렘 아니에요? 이거?
아까 이게 뭐라 그러셨죠?
위쪽, 요추 위쪽이 네, 이렇게 움직입니다.
오, 모든 링컨 차량들이 다 이런가요?
우와 우와 우와.
아닙니다. 이제 승용차에서도 제일 높은 등급이랑 SUV에서 제일 높은 등급에만 이 시트가 들어가요. 네, 컨티넨탈 이제 SUV는 에비에이터.
이거 튀어나오는 거 되나요?
와.
시동을 안 켜서 그런가 희마리가 없지? 시동을 일단 켜보겠습니다. 자, 시동키는 이쪽에 있고요. 조용하네.
오오오, 화면 봐.
콰이어트 플라이트! 자, 그리고 이제 이 차를 런칭을 할 때 건 그 키워드가 콰이어트 플라이트, 조용한 비행이지.
와, 미쳤다 진짜. 나 이 차 너무 좋아.
핸들은 아, 안전벨트를 이렇게 보여주네요. 시각적으로 이렇게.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요 시동 세레머니 죄송한데 잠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와, 하늘을 날아가네요.
콰이어트 플라이트. 링컨이 비행기도 만드나? 왜 이렇게 비행에 연연하지?
에비에이터라고 해가지고 무슨 비행 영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틀란 지도입니다.
지도는 아틀란.
어디서 아틀란 소리가 나오는 거야?
이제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이식을 시켜놨습니다.
메모리는 3개 있어요. 3개 있고 나머지는 뭐 대동소이 하고요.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네 쪽 다 전좌석 전동이고요. 풀. 완전 다 내려왔어.
오, 고급차다.
완전히 다 내려왔다. 완전히. 오, 그리고 선글라스 수납 있고요. 여기 저거 있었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저기 비춰주는 거울. 그리고 LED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sunshade도 전동이고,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메라가 있어갖고 박아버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 틸팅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틸팅. 스톱. 오. 자, 작동음도 상큼하고요. 요거는 후방 카메라인가요?
이제 around view 지원하고 있고요.
화질이 굉장히 좋네요.
네, 엄청 개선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부분은 전방이고요. 확대도 되나?
아, 확대는 안 됩니다.
하늘이 보여.
여기만 이제 확대해서 보실 수는 있어요.
여기는 아, 요렇게요?
네네네.
오.
잠시만요. 우리 카메라를 안 가져갈 뻔했네?
자, 여기 이 화면을 통해서 저희 카메라가 지금 하이패스는 지금 따로 장착을 해야 되고, 중후한 느낌의 편안함과 고급짐으로 히트 예감.
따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봐도 고급스러워요. 지금 핸들도 그렇고.
뭐 여기 center fascia 쪽 부분도 그렇고 정말 고급스럽게 잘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그쵸. GL이랑 비교해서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에비에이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카메라 이거 아니었으면 카메라 녹화할 뻔했네.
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한번 보자, 그러면. 카메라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싹, 쏙 들어가네, 쏙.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
아, 여기 이게 무선 충전이에요? 생긴 거는 좀 없어 보이는데 무선 충전이 된다네요?
네.
여기는 별로 돈을 안 들였는데 스위치에 돈을 많이 들였구나. 거울이야, 거울.
크롬, 네.
예. 얘는 뭐죠, 그러면?
이제 뭐 auto hold라든지 뭐 TCS, Auto start stop 이런 거 이제 on off 하실 수가 있고요.
맞네. 트레일러 스웨이가 있네요?
있습니다. 네.
없는 게 없네?
아니, UI가 너무 깔끔해요.
그리고 빨라. 전 되게 느릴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시계는 뭐가 있을까요? 시계네.
네, 네.
차량. 아, 최대 공회전도 있어.
30분 있다가 움직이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리고 화물 적재도 있다. 그 뒤만 내려주는 것도 있나 봐. 트렁크 열면. 원격 시동? 원격 시동인데요?
원격 시동은 이제 리모컨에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Courtesy wiping은 뭔가 이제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거기 설명을 네 보시면은 끝난 다음에 한번 마지막에 움직이잖아요.
아, 아까 말씀드렸던 거. 도로 커브에 따라 빔 패턴을 미리 조정합니다. 이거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핸들을 안 돌려도. 설명도 좋은데? 이 그래픽도 좋고.
애니메이션도 네, 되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예. 혹시라도 우리가 이거를 본 차량을 들어갔으면 6시간짜리야.
네. 그러니까.
아, 지금 이거 간단히 생각하고 왔거든.
<laughs>
저희도 라이브 1시간 잡고 왔거든요. 아, 근데 저거 한번 찍어봐봐. 야, 무슨 나도 도로 반사경인 줄 알았어. 왜 이렇게 크냐? 엄청 커. 도어 키패드 코드 요거는 이제 아까 그거 보셨고.
네, 아까 비밀번호 설정하는 창이고요.
아, 서비스 모드가 있네요. 서비스 들어가면은 에어 서스펜션 작동을 하면 안 되거든요. 크루즈, 차선 유지, 요거 한번 볼까요? 반자율. 센터링이 된다 그러셨으니까 테스트 해보면 될 것이고. 와이파이?
핫스팟으로 와이파이 잡아가지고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다. 싱크는 뭐죠?
싱크는 저희 이 링컨 이 소프트웨어 자체를 싱크라고 저희가 표현을 합니다.
아, 공부하셨나요, 어제 혹시? 오늘 촬영한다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게 우리 어떻게 만나봤던 그 딜러분들 중에 술술 나오는 경우가 없었는데 <gasps> 막 리셋하는 게 있고, 요건 이제 시스템적인 부분이고, valet 모드 있고, 음성 제어, 애플 카플레이가 있네요.
네네. 카플레이도 되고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도 다 지원은 합니다. 네. 저게 이제 ambient light 컬러.
아, 주변 조명이요?
네네, 7가지입니다.
어디인지 잘 못 찾을 정도인데.
지금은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저 부분을 플러스 누르면은 이제 더 볼록 튀어나오는 거고요.
아, 시트. 아, 마사지하고 상관없이.
네, 이건 마사지랑 상관없습니다.
예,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30방향입니다.
아, 이 버튼만 봐서는 아무리 봐도 30개가 안 나왔었는데 마사지를 한번 해볼까요?
마사지도 이 차량만 정말 그 종류가 많아요.
우와, 이거 바디프렌드 같아.
막 움직여.
다른 뭐 마사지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돼 있어요.
우와. 오, 엉덩이도 올려줘요. 꽤 세요. 마사지가 돼요, 이거는.
무늬만 마사지 시트가 아니라
진짜 마사지가 되네. 여기도 지금 full LCD인데요. 여기도 좀 뭘 설명하려고 했더니 여기도 뭐 굉장히 많아 지금.
이게 이제 방향키라고.
출발도 못하네.
예, 지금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한 10분이면 설명할 줄 알았더니 요거는 <laughs> 나중에 하시죠.
이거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줘봐. HUD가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게 지금 제 손이거든요. 여기 손가락 엄청 커요. HUD가. 공조는 굉장히 심플하네요. 냉풍 통풍 다 있고요. 뒤도 dual이었나? 그럼 4way네요. Rear 못 건들게.
뒤에서 이제
아, 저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경우네요 이거.
네, 뒤에서 이제 볼륨 조절 못하게.
아, 음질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하도 오디오가 좋다 그래갖고 여기는 없나요?
아, USB 가져오셨어요? 네네네.
USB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네, 앞.
처음으로 모르는 걸 찾았네.
네, 감지된
오, 감지됨. 색인 생성 중. 한글화가 너무 잘 돼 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직접 들어보시고. 깨끗한데요?
그러니까.
제가 오디오를 잘 모르는데 보통 소리를 올리면 이게 약간 이게 좀 어딘가 뭉개지는 소리가 나는데 고음이든 저음이든 전체 영역이 다 고르게 들리는 것 같아요, 저는.
네. 네네.
올릴수록 더 선명하고 깨지지가 않아요. 네.
어차피 핸드폰으로 듣는 거라 큰 의미가 없다네요. <laughs> 시트는 기가 막히고요.
네, 기가 막혀요, 진짜.
내비 없나? 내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내비고요.
요거 이제 PDI에서 한 거죠, 국내에서.
네.
이건 안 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그냥 꺼주세요.
<laughs> 출발합시다. 모드 변경은 여기 있구나. 모드 변경은 깊은 도로 조건, 독특한 해석을 해놨는 미끄러움, 일반, 안정, 떨림. 스포츠가 없네.
떨림이 스포츠라고 보시면 돼요.
아, 떨림이 스포츠예요?
네, 떨림으로 하게 되면은 주행 중에 서스펜션을 더 가라앉혀요.
아, auto hold가 걸려있네. Auto hold 어떻게 끄지?
오토도 끄실 때는 저기 아까 그 전방 카메라 아래 버튼 누르시면은
카메라 아래. 오, 버튼이 하나로 있진 않지만 생각보다 의외로 편하고요. 핸들이 이 크기에 비해서 이 림이 큰 편이 아니네요. 이게 생각보다 좀 조금 얇은 감은 있네요. 두툼한 느낌은 아니고, 이게 앞이 생각보다 많이, 그러니까 길어요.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시야가 방해받을 정도는 아니고요. 일단 HUD가 엄청 크네. 거의 이만한 것 같아. 체감되기에는. 백미러 커서 너무 좋고 사이드미러 커서. 오, 안 눕는다. 생각보다 많이 안 눕네요. 아, 스포츠 모드는 약간 요게 bumping을 인식을 피드백을 해주네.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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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러면서. 그럼 오히려 이렇게 타실 분들 잘 없으실 테니까 가장 노멀한 상태로 한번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주행감이요, 와, 힘이 솔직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넘치는 편은 아니에요. 그냥 내가 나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나갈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지금 RPM이 10단계라 그래서 그런가 굉장히 낮네요.
배기음은 안 나오네.
배기음이 좀 나네요. 아, shifting이 있어요. 5단, 4단, 3단. 근데 저 소리가 약간 나네요. 주행음인데 타이어에서 올라오네. 타이어가 아까 그거 봤던 게 굉장히 사계절틱했는데 풍절음은 많이 안 느껴지는데요. 주행 소음이 좀 있네, 타이어 쪽. 순정 타이어는 약간 tread wear를 봤더니 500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주 정숙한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브레이크.
신호가 끊겨서 브레이크 밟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브레이크가 약간 아까 우리가 로터라든지 캘리퍼를 봤을 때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브레이크보다 타이어가 약간 저가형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만약에 뽑는다 그러면은 저는 조금 이제 약간 좀 주행 소음이 적은 고급스러운 한국 타이어 <laughs> 그런 거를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어 소음이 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타이어 소음 좀 올라와요. 그건 타이어 말 그대로 진짜 소음이에요. 확실히 타이어가 좀 밀리네요. 뭐 열이 안 올라온 것도 있지만 팰리세이드하고 비슷한 거예요. 팰리세이드보다는 그 엔진 필링이나 미션 체결감이 거의 뭐 변속이 아예 안 느껴질 정도로 훨씬 부드러워요. 트윈 터보다 보니까 이제 엔진 자체의 소음은 좀 있지만은 굉장히 조용해요. 오히려 약간 얼얼얼 하면서 배기음이 살짝 들립니다. Shift down을 쳤더니 왕 이게 아니라 행, 행 플라이트를 하고 있죠. 아, 런플랫 맞아요. 런플랫 수준 소음이 납니다. 티맵 적용되는지 물어봐 주세요. 4월인가 적용된다던데.
티맵은 네, 지금 예정은 있습니다. 네.
그거는 근데 dealership마다 다른 거 아니에요?
그쵸, 이거 수입사마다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방지턱이 하나 나오는데 긴 차들은 또 무거운 차들은 앞바퀴가 넘고 뒷바퀴가 완전 따로 놀거든요. 근데 앞뒤가 상당히 그 약간 좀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뒷좌석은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앞에서 느끼기에는 거부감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시야는 좀 어떠세요?
아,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필요 이상으로 좋아요. 약간 트럭 탄 느낌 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차를 탄 느낌이 나거든요. 국내산 SUV를 탔을 때는 승용차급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CUV 타는 느낌이 났는데 이 차는 미국차 특유의 높은 좀 시트 포지션이 느껴집니다. 근데 앞에 시야는 좋아요. 좁고 그러진 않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GV80이랑 지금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그 실내 같은 경우에 비교해 보시면 어떠신지, 고급감이나 뭐 그런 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뭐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GV80은 여기에 이제 뭐 알칸테라 바르고 이런데 이제 좀 이렇게 우드 같은 게 굉장히 좀 세련되게 썼죠. 여기 지금 이 우드는 약간 고가구 느낌이 살짝 나는데 요건 좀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리얼 우드는 맞는 것 같아요. 결이 너무 잘 느껴져서 너무 리얼이야. 대패질 좀 해야겠어.
전고가 좀 어떻게 높게 느껴지시나요?
팰리세이드보다는 확실히 높고요. 시트 포지션은 GV80보다 높게 느껴지고 시야는 더 크게 느껴져요. 시원시원하네. 특히 HUD가 엄청 커갖고요.
스포츠 모드로도 한번 주행해 달라고 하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뒷자리에서?
네, 전 괜찮습니다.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승차감이 워낙 좋다 보니까, 네.
아.
와,
배기음 좋은데? 힘이 딸린 차들은 엔진음이 먼저 들어오죠? 으앙 그러면서. 근데 배기음이 생각보다 좋네.
계기판 디자인은 좀 어떠세요?
이것도 오픈해서 말씀드릴게요. 요거에 비해서 폰트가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촌스러울 정도로 커. 시인성은 좋은데 너무 커. 너무 잘 보여. 방지턱 한번 볼게요.
네.
아, 난 방지턱이 너무 좋은데?
트럭 좀 높게 보이시나 봐요.
아니, 트럭까지 높은 정도는 아니고요. 국내 차로 치면은 제가 코란도 스포츠 탈 때 느꼈던 약간 그런 시야예요. 그러니까 넓다는 얘기죠.
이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기능 혹시 있나요?
네, 후방 보조 제동 장치 있습니다.
아, 다 있겠죠 뭐. 지금 보니까 없는 걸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지금 모드는 떨림 모드고요.
떨림 모드.
Response, 악셀 response는 스포츠 모드에서도 아주 이렇게 확 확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힘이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니고 세팅 문제인 것 같고요. 롤을 한번 볼게요. 안 누워, 안 누워. 아예 눕질 않는데요? 차가? 이게 노면을 보고 이쪽을 단단하게 하나? 실질적으로?
아, 네, 그거는 저희 링컨 기술이 다 장착이 돼 있어요.
지금 하는 거죠, 지금. 얘가 들어가기 전에 여기를 먼저 만드네요, 단단하게. 벤츠처럼 시트를, 서포트를 뭘 해주진 않고요. 그리고 핸들 요 느낌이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운전하는 느낌이 너무 좋아. 아까 그 약간 얇다 그랬는데.
잠시만요. 짐벌이 지금
아, 그래? 아, 걔도 뻗냐? 짐벌이?
뻗어버렸어요.
얘가 너무 잘 버티니까
시트 최대한 지금 낮춘 건가요, 지금?
지금 최대한 낮춘 거예요. 그러니까 시트가 굉장히 높아.
네, 시트 포지션은 좀 높게 네, 설계가 돼 있어요.
예, 좀 높아.
그 가속할 때 머리가 뒤로 젖혀지냐고 물어보시네요. 이게 제로백이 혹시 몇 초 정도 돼요?
제로백은 데이터도 딱히 나와 있는 건 없어가지고.
제가 솔직히 귀신 같은 감으로 봤을 때는 4초대는 나올 것 같은데? 5초는 안 넘어갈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주행감이 물건인데 브레이크가 좀 불만이야, 브레이크가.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잘 돌아가네요. 생각보다 안전장치가 막 빠바박 들어오고요. 자, 제가 지금 느낀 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흔히 뭐는 에어 용량 이제 챔버라 그러잖아요. 그것도 빠릿빠릿하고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약간 의외였던 거는 코너를 틀기 전에 서스가 이쪽이 느껴져요. 내가 우코너를 들어가기 전에 이쪽 서스가 단단해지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소프트웨어적인 세팅 있잖아요. 요 정도 롤이나 요 정도에서는 이렇게 해야지. 그거는 약간 미흡한 것 같아. cruising용인 것 같아. cruising용. 그러니까 이 차로 누가 이렇게 막 감아 돌리고 하겠냐고.
와, 이 버튼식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네네네. 헷갈리지도 않고.
보기도 편하고. 예.
네네.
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여기 문 대리님이 운전해 주시고, 여러분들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코너를 들어가기 전에 우코너면 이쪽이 딱딱해지는 게 느껴져요 벌써. 그러니까 좀 빨리 반응을 해주는 것 같고, 근데 이제 막상 코너를 돌아가면서 약간 스포츠하지 않을까 싶은 정도 들어가게 되면은 약간 허둥대. 그러니까 차라리 개인적으로는 하중을 실었을 때 그냥 가만히 냅뒀으면 좋겠는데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약간 이질감으로 느껴지네요. 근데 일반 주행에서 솔직히 이 차를 타고 아까 그 도로 같은 경우는 웬만한 스포츠카도 그렇게 막 돌아가기 힘든 도로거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 정도면 충분히 휘청거림 없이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 제가 2열 앉았고 우리 하차리가 조수석 앉았고 여기 문대리님 이제 운전을 하실 건데 2열도 마찬가지로 조금 높은 감은 있네요.
아, 높아요?
아, 높낮이는 조절이 안 되고 요것만 되고. 근데 <laughs> 여기가 되게 너무 넓어. 일부러 막 너무 좁히신 거 아니에요 지금?
저 원래 좀 운동,
아, 이게 너무 넓어 이게.
지금 무릎이 핸들을 거의 닿으셨는데?
저 원래 약간 좀 이렇게, 네.
자, 여기도 냉풍이 있으니까 냉풍 한번 켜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벤트가 좀 부족하지 않나.
혹시 시트 컬러는 블랙도 있나요?
블랙도 있습니다.
Reserve는 블랙이 있어요.
2열은 자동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아, 시트는 수동이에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시트는 뭐 블랙, 베이지, 뭐 회색 계열, 그다음에 뭐 갈색 계열도 있고, 윗등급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실내 컬러도 달라서 뭐 하얀색도 있고, 뭐 약간 마호가니 레드라고 해서 약간 붉은 갈색, 적갈색 이런 컬러고요.
오. 네.
지금 욕하신 거 아니야?
적갈색, 적갈색.
되게 지금 옆에서 보니까 댄디하신 분들이 타도 굉장히 멋있는 차 같아요.
약간 오피스, 무빙 오피스 같은 느낌이 살짝 난다.
요거 2열의 전동 시트는 옵션은 없죠?
아, 옵션은 따로 없습니다.
옵션은 따로.
네.
2열 armrest는 어떤가요? 라고 하시는데, 오, 도톰하게?
아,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여기가 요게 걸리네, 요게.
근데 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제가 느끼기에는 armrest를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아까 그랬잖아, 이게 맞다니까? 어차피 여기 좁잖아, 여기 넓다 보니까.
네네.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
이 폭이 넓다 보니까 마트 주차할 때 조금 좁을 수도 있냐고.
그거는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제가 운전하면서 느낀 거로는 그 넓은 느낌은 안 나요.
네.
그게 크다는 느낌이 생각보다 안 나요. 운전하면서는 별로 그런 느낌이 크게는 들지 않았어요. 물론 이제 작은 차 타시다가 그 차를 타시면 굉장히 크게 느껴지겠지만은,
에비에이터도 혹시 무광 색깔이 혹시 따로 있나요?
에비에이터는 따로 무광 컬러는 없습니다.
2열 착좌감은 어떤가요? 펠리나 GV80이랑 한번 비교해달라고 하시는데.
2열 자체만 놓고 뭐 시트만 놓고 보면은 일단 GV80이 더 좋고요. 근데 펠리는 이쪽에 팔걸이가 있었어요, 카니발처럼.
네.
그리고 독립 시트니까 딱 내가 앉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중요한 거는 승차감이잖아요. 스포츠에서는 약간 통통통 거리가 있는데 스포츠가 이 정도면은 이게 일반에서는 어우 괜찮네. 근데 생각보다 이게 없네. 통통통통 하는 느낌이. 2열은 약간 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 느낌이 없으니까 약간 당황스럽네요 지금. 잠시만요. 근데 어딘지 알고 가시는 거예요? 북으로 가는 거 아니야?
2열 고급감이 약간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럭셔리에서 한 단계 내려왔어요. 일단 프리미엄으로. 고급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싼마이 느낌도 아니에요. 괜찮아요, 2열은. 2열까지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이제 생각하는 3열이잖아요. 3열은 GV80보다는 넓어요. 뒷자리 모니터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2열 고급감이 떨어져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미국 차들이 여러분들 그 미국에서 생각하는 2열, 3열은 조금 다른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버튼 누르는 느낌은 어떠냐고.
버튼감? 요거를 어떤 거하고 비교를 해드릴까? 이번에 탔던 GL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으로 또각또각 하는 느낌은 아니고요.
네.
이런 말씀 드리긴 그러지만은 버튼감 마세라티가 갑이죠. 완전 옛날 거에다 알루미늄 버튼을 만들어 놔갖고 누를 때마다 무슨 오디오 누르는 것 같아, 걔네들은. 썬루프 개방감은 어떤가요? 2열까지는 괜찮은데요. 3열에 잠깐 앉아봤을 때는 썬루프가 안 느껴져요, 잘. 요 부분이 다 막혀있기 때문에.
네.
블랙라벨 가면 2열 시트가 커지나요? 이제 이 차는 현재 이렇게 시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 블랙라벨은 여기가 없어요. 여기가 이제 armrest 하면서 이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들어오고, 요 시트 폭도 조금 더 커지고, 그 블랙라벨은 그렇고 모니터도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썬루프는 펠리세이드처럼 듀얼이 좋나요? 라고.
펠리세이드도 마찬가지로 뒤는 고정되어 있고요. 앞만 열리는 이제 그런 방식인데, 펠리세이드는 여기까지 왔어. 썬루프가 굉장히 컸죠. 그러니까 이제 크기에서 나는 차이 같아요. 지금 방식은 같은 방식인데.
지금 썬루프 덮개는
이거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거의 국제 표준 같아. 소리도 똑같고 속도도 똑같은 것 같아. 블랙라벨과 리저브 모델 계약 비율은 어떻게 됩니까?
거의 반반입니다.
가격이 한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여기 액정이 깨졌는데 이건 제가 깬 게 아닌데?
딱 1,000만 원 정도. 아, 핸드폰이? 아, 예.
예, 원래 깨져 있는 거죠?
그 필름이 깨진 거라서 괜찮습니다.
저 카메라가 굉장히 좋네.
아, 진짜, 진짜 쨍하게 선명하네요.
번호판이 잘 보인다. 근데 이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 이 모니터는 거의 정사각형 4:3 비율이네요. 약간 작은 느낌은 있어요. 오른쪽 좌우로 조금만 더 넓으면은 좀 더 화려해 보였을 것 같은데 X7이랑 같은 급으로 봐야죠, 이 차량은. 뭐 아랫등급이라 그러면 아랫등급일 수도 있고요. 일단은 미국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거의 비슷하게 팔려요. 국내에서는 지금 느끼기에는 에비에이터가 좀 싸죠. 한 2, 3천 정도. X7이 디젤 기준으로 한 1억 한 1, 2천 정도 할 거예요, 아마. 거의 한 3천이 싸네요. 이 차는 4천이 싸네요.
그쵸, 네.
많이 싸구나. 미국 차가 생각하는 어떤 SUV 개념하고 독일에서 생각하는 SUV 개념, 한국에서 생각하는 SUV 개념이 다 다르다 보니까 2열, 3열에 얼만큼 실용적이냐, 럭셔리하게 가냐, 편의성이냐, 그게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1열만 놓고 봤을 때는 거의 다 비슷한 급입니다, 다들. 천장 개방감, 예, 좋습니다.
5명이 꽉 타긴 어떨 거냐고.
그러니까 여기가 3명?
아, 그쵸, 그쵸.
3열이 아니라? 아니, 어깨가 좀 달 것 같아. 여기 5명 타면은 약간 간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옆 사람하고. 그냥 뒤에 타면 되잖아요, 3열에. 여기서 좁게 이렇게 타는 것보단 뒤가 나을 것 같은데? HUD에 내비가 나오나요? 이 여기 내비는 한국에 들어와서 PDI에서 심은 거기 때문에 HUD하고 연동이 될 수 있다 손 치더라도 약간 불안할 것 같아요. 오류가 좀 뜰 것 같아. 국내 수입해서 수입사에서 장착하는 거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한번 테스트 해주시겠어요? 네, 80 딱 맞춰놨고요. 지금 손을 놓으신 건가요? 확인해야 돼. 이거 딜러분이시기 때문에 몰라 또.
지금 이렇게 놓고 있는데.
네, 요 코너 지금 나왔고요. 잘 가네. 그냥, 지금 앞에 차 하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
감지, 감지. 오, 요렇게 들어오는 거 잘 못 잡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물론 이제 가까운 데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은. 지금 보시면 앞차하고 스무스하게, 아, 요즘 반자율들은 거의 사람처럼 쓴다. 브레이크를 한번 물었다 놨다 하면서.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리려고 그랬던 거는 좌코너를 들어가는데 오른쪽 서스를 지가 운전하면서 지가 딱딱하게 딱 만드네요. 별로 안 신기하니? GLE와 에어서스 차이 느낌은 어떤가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GLE도 같은 코스를 저희가 왔었거든요. 에어서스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반응은 얘가 좀 더 훨씬 빠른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로드를 읽어갖고 지가 미리 딱딱하게 양쪽을 하는 거는 steer를 돌리기 전에 그거는 얘가 훨씬 뛰어납니다. 근데 GLE가 훨씬 얘보다 좀 타이트한 느낌이고 얘는 좀 이렇게 좀 cruising 느낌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열을 가리기가 좀 애매해요. 롤 자체는 얘가 훨씬 적어요. 링컨도 4륜인데 팰리세이드처럼 터레인 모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냥 미끄러운 도로 뭐 그 정도만 있고요. 이 차량은 현재 가격은 8,480만 원입니다. 하도 듣다 보니까 외웠어. 반자율 주행은 지금 총평을 내리자 그러면요, 핸들을 잡으라는 게 조금 빠른 감은 있는데 지금 말 안 하면 모를 정도, 사람이 하는지 반자율이 하는지 모를 정도로. 벤츠 E클래스하고 비슷한가요? E클래스보다는 약간 윗급으로 느껴집니다. 가격은 비슷한데 약간 가성비네. 지금 제가 이 느낌이 시트는 근데 E클래스가 좀 더 편하네. 푹신푹신하니 승차감은 좋습니다. 근데 요게 있네. 약간 그러니까 저희는 요라고 표현하는데 요하고 롤이 같이 생기면 이렇게 좌우가 이렇게 대각으로 이렇게 이런 이 느낌이 있거든요. 흔히 말하는 요트 느낌. 그게 빨라. 파박 파박이고 E클래스는 붕 이런 느낌. 차 자체만 놓고 보면요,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에비에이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공간, 옵션, 승차감 모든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스포티성은 여기서 말하는 건 뭐 넌센스고, 그리고 AS도 5년 AS가 있고, 일단 마력이 저희가 탔던 거에 비해서는 월등히 좋죠. 아, 이게 보이는 게 전에요. 럭셔리 하고 뭐 왜 럭셔리 안 하다 그래? 저희가 이제 일단 3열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 3열은 물이 따로 없지?
안전벨트 한번 조심하세요.
아, 이쪽에서는 3열은 배기음이 들리네요. 팁 쪽에 가까우니까. 근데 요건 있네. 배기 붕 하는 부빙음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소리 같았고, 보통 3열에 앉으면 이제 밑에 배기에서 붕 하는 느낌이 들렸는데 조금 그런 느낌은 없고요. 이 휀다 쪽 바퀴 타이어 소음은 여기서는 더 크게 들리네요. 이런 데는 조용한데 이제 하부 요쪽에서 좀 들리는 것 같은데 요건 타이어 바꾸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네, 생각보다. 이럴 때는 참 키가 작은 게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2열, 3열 잡으면 풀 플랫 돼요.
예, 아까 저희 확인했습니다.
네, 3열 시트가 지금 좀 뜨냐고 물어보시는데
많이 뜨죠. 많이 떠요, 이거.
많이.
아주 편하진 않아요, 솔직히. 앉을 수 있다 정도고.
네, 3열 옆창은 덜 답답한가요?
네, 이거는 오히려 크고 아주 편하진 않지만 왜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냐 하면은 이게 3열은 이게 좀 뒷부분에 있다 보니까 요동이 좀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 서스가 그걸 다 잡아주네.
네.
그러니까 시트 자체는 아주 편한 시트는 아닌데 이 서스가 다 잡아주네. 그래서 불편한 게 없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아주 장거리는 허리가 좀 아프겠네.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그거는 뭐 편리고 뭐고 다 똑같더라고. 그리고 너 2열은 어떤 것 같아? 오, 일부러 코너를 강하게 하는데.
화나신 거 아니시죠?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시죠?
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무슨 캘리포니아 느낌이 싹 난다. 아, 요거 하나 말씀드려야겠다. 어차피 코너를 들어갔으니까.
네네.
이런 코너, 램프 같은 코너에서는 3열에서는 이렇게 뒤에 꼬랑지에 매달려 갖고 그 멀미가 나거든요.
좀.
생각보다 멀미가 안 나네. 이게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나요, 차가. 그리고 이제 3열은 2열보다는 그 진동이 좀 강해요. 휀다도 바로 옆에, 그 뒷바퀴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레인지로버 에어쇼바랑 비교하긴 그렇지만 느낌이 어떻게 다를까요? 근데 레인지로버는요, 롤이 생겨도 걔는 일단 소프트하게, 차를 눕혀도 소프트하게, 걔는 승차감이 무조건 우선이고 지향점이 다른 것 같아. 성능 자체는 이거 잠깐 타갖고 뭐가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지만은 제가 체감하기로는 굉장히 빨라요, 반응이. 그 반응을 앞에 있는 뭐 카메라로 뭐 먼저 로드를 읽고 코스를 읽고 반응을 한다는 걸 제가 몸으로 느끼니까 약간 up이 되네요.
뒷좌석 ambient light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솔직히 저거는 ambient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위치등, 화장실 들어가면 꺼져 있을 때 딱 버튼 스위치 알 수 있게 불 들어오잖아요.
네. 그 에비에이터는 섀시가 7 시리즈 같이 단단한 느낌이 날까요? 라고 하시는데,
그 일단 길이가 있고 휠베이스가 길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방지턱이든 아까처럼 약간의 winding road에서 앞뒤가 서로 다른 힘을 받을 때 제가 느낀 바로는 앞하고 뒤하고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 났어요. 서스펜션이 짱짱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앞뒤 차축을 연결한, 이게 모노코크로 알고 있는데 unibody지, 정확히 얘기하면 요즘 다 unibody니까 일단 느낌으로는 굉장히 짱짱합니다.
GLE랑 비교하면 어떤 게 더 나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글쎄요, 그건 옵션이나 공간으로는 이 차가 월등하고요. GLE가 이 차에 비해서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은 여기 B pillar vent, air vent 있었고, 근데 이제 어쨌든 브랜드 가치라는 걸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벤츠가 좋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래도 GLE가 가격대 비슷하다 보니까 벤츠가 좋으시면 GLE가 나을 것 같아요. 솔직히 탁 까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하고 GLE가 꽝 박았을 때 주변 사람들이 어떤 차를 더 안타까워할까, 거기에 정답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차에 대한 이미지고, 근데 차 자체만 놓고 보면요, 이 차가 월등히 낫습니다.
아까 그 10단 미션은 어떤
10단 미션은 변속 느낌이 아예 안 들어요. 뭐 up이고 다운이고 D로 놨을 때는. 근데 shifting을 제가 이제 하게 되면 매뉴얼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다운을 해봤는데 2단이 이 큰 차 2단을 뿡 하고 넣어주더라고요. 그거는 좀 약간 새로웠어요. 근데 요즘 웬만한 차들은 2단을 쑥쑥 넣어주니까, 옛날 차들은 미션 보호 때문에 2단을 잘 안 넣어줬거든요.
GV80과는 비교를 한번 해달라고 하시는데,
GV80보다는 넓어요. 그리고 옵션도 GV80보다 내비 빼고는 많으면 많았지 적진 않고요. GV80에 없는 에어서스가 있고, 이 실내 이 마감재는 GV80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거 아시나요? GV80의 2차 정도의 마력 비슷하게 나오면서 2차 정도의 옵션을 넣으면은 이 차보다 비싸지잖아. 9천이 넘는 걸로 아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그 차가 더 비싸지죠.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이 차는 그냥 가성비야. 3열차라든지 이 크기의 차를 많이 알아봤기 때문에 아는데요. 거의 가성비예요, 가성비. 난 GV80 에어서스를 뺀 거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미스가 아닐까 싶어. 그 가격대 차들이 에어서스 거의 다 장착하고 나오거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핵돈 계속 말씀해 주신 요 배기구 보이세요? 요게 지금 밑으로 뚫려 있어요. 근데 밖에서 봤을 때는 오, 이거 리얼 같죠?
근데 왜 차를 내렸는데 내려갔다 올라왔네. 하차하기 쉽게 얘가 내려줬다가 하차하고 문을 닫으니까 다시 올려주네요. 아, 문만 열어도 내려가네요.
앞이랑 뒤가 다 내려가네.
일을 많이 하네요. 근데 시동 꺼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되나? 컴프는 전기를 많이 쓸 텐데.
검은색 보람상조 에디션 같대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장의차 비슷한 느낌이 많았거든요, 옛날부터. 아니 근데 이 모양 괜찮아요. 저는 굉장히 포스가 있어요. 근데 크롬을 역시 미국차답게 많이 썼네요. 일단은 굉장히 오늘 덕분에 많은 걸 경험했고요. 저희는 한 시간에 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곳곳에 숨어있어. 기능들이 너무 많아. 예정된 시각보다 조금 더 길게 하긴 했지만 지금 웬만큼 설명이 됐기를 바라고요. 너무 감사했고요.
아, 아닙니다. 예.
이거 하면 안 된다니까 뭐.
<laughs>